코패드를 이제 교체하셔야 되는 상황이 있으실 수도 있으세요. 어, 안경의 코패드는 소모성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게 좀 마모돼서 떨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요. 또 화장기 뭐 이런 게 이제 코패드에 뭐 그 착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체를 하시는 게 위생적으로도 더 좋고요. 그리고 뭐 사용하시다 보면 떨어져서 이걸 부득이하게 교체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이때는 이제 저희 룩포다이웨어 웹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코패드 교체 간이 키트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예, 키트에는 이제 이런 그 드라이버, 간이 드라이버, 그리고 코패드 원하시는 그 조합대로 뭐 에어 코패드나 아니면 실리콘 코패드를 이제 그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, 이걸 구매를 하셔서 이제 교체를 해, 해주실 수가 있어요. 이거 조정하실 때는 어 아무래도 이거 일단은 한쪽을 풀게요. 이제 한쪽에 이제 십자 드라이버, 그 반대편에는 일자 드라이버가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저희는 십자 드라이버만 사용을 할 거예요. 십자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어, 이거를 이제 어, 시계 방향일 경우에는 이거를 조이게 되는 거고, 이거를 풀어내실 때는 바-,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시면 되는데, 이거를 그냥 돌리다가 어, 자칫 잘못하면 확 렌즈를 찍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렌즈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안경 닦기, 저희가 같이 첨부해드린 안경 닦기를 한번 감아서, 감은 상태에서 이거를 풀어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러면은 아무래도 좀 위험해서 음, 좀 안전할 수 있으니까요. 이거 푸실 때 코패드 한쪽 이, 이 현재처럼 잡아주시고요. 코패드 한쪽을 이게 좀 약간 헛돌 수가 있어요. 이게 이제 아무래도 너무 정밀한 나사가 박혀 있다 보니까 이제 약간 좀 헛도는 경우도 간혹 있을 수가 있어서 요 코패드를 살짝 좀 당겨 주세요. 당긴 상태로 이거를 풀 때는 시계 반대 방향, 시계가 돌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이거를 쭉 풀어주시면 이렇게 해서 딱 풀리면 이걸 살짝 톡톡톡톡 쳐주시면 어, 나사가 이렇게 풀려요. 나사 너무 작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시고, 이 코패드 실리콘에서 에어 코패드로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. 어, 물방울 그 뾰족한 부분이 위쪽으로 가게 장착을 하시고, 다시 나사를 체결을 해서 이번에는 시계 방향으로 조여줄 거예요.
네, 다 조여졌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뭐 참 쉽죠? 이거는 뭐 어렵지 않게 코패드는 교체가 가능하니까 이거는 뭐 굳이 뭐 떨어지거나 뭐 마모되지 않더라도 어, 일정 기간 사용을 하시면 교체를 하시는 게 아무래도 위생상 더 좋고요. 요거 뭐 화장이라던가 유분기 이런 거는 사실 어, 코패드에 그 흡착이 된 거는 좀 세척하기가 좀 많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코패드만 교체하셔도 안경 정말 새 것처럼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주기적으로 교체해서 깨끗한 안경으로 어, 사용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좀 만족스러운 착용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